<laughs> 너무 싫어. <laughs> 아, 누나 토론토 영화제 때 장난 아니었다는데?
근데 내가 진짜 니네가 왔었으면은 아 누나한테 이렇게 말하지 않아 니네 진짜. <laughs> 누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없어 니네. 다 막 장혜진 누나 막 언니 막 이랬어.
완전 난리였다면서.
난리도 아니었어.
거기서도 또 장난 아니었죠?
뭐?
텐션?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<laughs> 저 안 봐도 알아요. 으아! 또 이랬겠지.
하이 텐션일 때 하이 텐션을 즐기고 싶은 거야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저는 하이 텐션인 거 좋아.
음.
누나 좋은데 그렇게까지 안 높아도 될 것 같은 순간들 조심을 해줬으면 좋겠다.
상아가 너 진짜 우리 엄마만큼이나 나한테 잔소리 많이 하는 거 알아?
해야지. 안 하면 까먹으니까.
어머! 어머 어머 어머.
저는 그거 잔소리가 아니라 되게 애정 어린 소리거든요. 좀 우아하고 이런 이미지가 조금 더 보였으면 좋겠는데 뭐 옷은 우아하게 입고 웃기려고 한다든지 와 거린다든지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합니다. 예전 기생충 인터뷰 때 아, 조금 더 열심히 할 걸 그랬다 이런 말이라.
아.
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크게 되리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더 열심히 할 걸 그랬지요.
아, 다들 아, 진짜
당황했어. 다 당황했어.
저 얘기가 말을 잘못 들으면 열심히 안 했단 얘기야?
열심히 안 한 건가?
뭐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.
어, 나는 재밌으라고.
좋은데 좋은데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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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아 이렇게 잘 될 줄 알았다면 내가 더 열심히 할 걸 그랬어. 쪼큰데 이거 다들 맞아요.
할리우드 조크처럼. 어, 어.
너 열심히 안 한 건 아니잖아.
어, 정말 열심히 했어. 살도 찌웠는데 그러니까. 음. 회사에서만 이제 대표님 전화 오고, 우리 매니저 혼나고.
아.
맞습니다.
예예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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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영화 세계의 주인 영화 잡지 촬영이랑 시사회가 있어요.
어떤 영화예요?
어, 이거는 열여덟 살 주인이가 친구들이 다 같이 하는 서명운동에 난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익명의 쪽지들이 막 날아오기 시작하는데 그 사건을 계기로 주인이의 일상들을 따라가는 거예요.
어. 근데 이렇게 들으면 엄청 단순한 얘기 같잖아요.
네.
꼭 보세요. 너무 좋아요. 영화가.
지금 반응이 막 너무 뜨거워서 저도 내일 내내 했어요.
지금 영화계 어, 진짜 난리예요, 이 영화.
이게?
왜?
팝콘 다 못 먹을 정도야?
아, 그치. 언니 맞춤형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스몰 팝콘 하나 사이즈에 오징어, 통오징어 하나랑 뭐 그 정도.
네, 네. 네, 그 정도.
완전히 몰입되는 거구나.
풀 체인지 했어요. 어, 베르사유의 장미, 오스카.
오늘 립이 너무 예뻐.
이 주인공.
아, 주인공.
네. 언니.
너무 잘해요, 연기.
너무 잘하죠.
네.
너무 예쁘다. 물어볼 거야.
됐죠? 자, 이렇게 앉아요.
네. 네, 좋아요. 그러니까 공원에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공원에서. 네, 그래서 눈 감으셔도 되고.
자세는 이렇지만 공원에.
네, 좋아요.
자꾸 날씨가 꿀꿀하니까 다운되잖아. 그지? 톤 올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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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좋습니다. 수빈 배우님이 이렇게 팔짱 껴도 좋아요. 네, 들어가겠습니다, 지금.
약간, 약간 뭔가 임산부 <laughs> 만삭 포즈.
이렇게 이렇게.
구 개월이에요?
오케이, 좋습니다. 그대로 할게요. 오케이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대로.
오, 이거 좋다.
오! 어머, 이런 거 너무 좋다. 감사합니다.
아, 배우님 많이 기다리셨죠? 감사합니다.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습니다.
우리 유니버스에 계속 계시잖아요. <laughs> 지금 그
감독님은 그런 걸 기똥차게 음. 바꾸세요.
감독님 스타일이 생각보다 남한테 알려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
내향인이세요?
네.
어, <laughs> 극내향인. 음.
근데 저랑 되게 맞아요.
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